어서오세요, 장원영님. 영광이에요. 원영님, 여기 왜 오셨어요? 아, 우리가 얼마나 유명한지 보러 오셨구나. 아, 장원, 아, 아이브 그룹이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보러 오셨구나. 아, 그럼 말을 하시지. 자, 알려드릴 건데 우선은 제가 포카 포장을 해야 돼요. 자, 우선은 원영님이니까 여기에서 잠시만 기다려 주실게요. 자, 우선은 여기에는 포카들이 있어요. 찐품 이렇게 있고요. 아, 자기는 없냐고요? 있죠, 당연히. 자, 봐봐요. 가을이 언니 다음에 우리 원영이 언니님 여기 있죠. 자, 우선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요런 게 있어요. 요렇게 외계인 친구 귀여운 사람이 먼저 먹힌대요. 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고요? 요거, 요거, 요거는 어, 포카에 붙이는 건데 엄청 예뻐져요. 아, 그 다음에 저 요게 이, 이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바운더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조금씩 예뻐지니까 하나 사봤어요. 바운더가 너무 예쁘잖아요. 잠시만요. 아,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제가 원영님한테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거는 색깔 슬리브라고 하는 거예요. 하얀 색깔부터 노랑, 하얀 색깔부터 이렇게 노랑 있고 보라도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보라. 보라도 있어요. 색깔은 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문구신데, 문구신데 요렇게 어, 원형, 말랑 원형 요런 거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요런 거. 요거는 이런 거고, 저희가 지금 요런 저희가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덤, 랜덤 박스를 시키면 덤으로 주는 스티커예요. 이렇게 딱 붙여주는 거죠. 스티커를 딱 요렇게. 요것들은 덤으로 주는 스티커라고 부를 수 있어요. 원래 랜덤박스 보면은 또 덤이 있는데 그거 말고 그냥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요. 딱 붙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아이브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 통을 요렇게나 꽉 찼습니다. 그 다음엔 요렇게 요런 거 오늘 산 건데 원영님이 너무 예뻐가지고 두 개나 사버렸어요. 짜잔. 다 달라요. 원영님도 요렇게 다 달라요. 그 다음에 이것도 덤으로 주는 스티커. 어, 이거는 어, 저희한테 한 십만 원? 아니 십만 원은 아니고 한 오만 원 정도 써시가면은 쓰면은 리즈 요런 거 요렇게 세 개 주고요. 만약에 십만 원치를 하면은 거의 한 요 정도 반 정도는 주거든요. 이거 다 중복이라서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벤트를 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제주도를 갔다 와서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요런 귤 짱구 있고 요런 거 파츠 같은 키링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그 이벤트에서 스쿱을 담아주는 비닐이에요. 비닐팩. 비닐팩이라고 할게요. 아, 그 다음에 또 있는데, 어, 맞다, 맞다. 제가 이거 고양이 바운드에다가 넣으려고 샀는데 지금은 고양이 바운드를 이제 또 사야 돼요. 어, 그리고 요 리즈 오, 오, 오늘 금발 되게 잘했더라고요. 이것도 덤으로 주는 포카. 만약에, 만약에 십만 원치에 하나, 십만 원치 만약에 샀잖아요. 요거 하나 줍니다. 요거는 찐포기 때문에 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